얘들아 안녕. 난 코코몽이야. 자, 오늘도 멋진 발명을 해야지. 어몽아, 빨리 와. 어몽, 안녕? 난 예쁜 아롬이야. <laughs> 난 왜 이렇게 예쁜 거니? <laughs>
짜잔! 케로님 등장이요? 내가 새로 만든 춤 보고 싶지, 언니?
이런, 아그라 조심.
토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두콩!
새콩! 난 내콩!
아그리가 쿠키 구워놨을까?
빨리 가보자. 자자, 조심조심. 빨리 빨리.
자, <laughs> 좀 늦었지?
가자, 둘이야.
같이 가.
바닥이도 데려가. 친구들 다 모였다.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럼 냉장고 나라로 출발!
<laughs> 멋쟁이 케로! 아하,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케로뿐이지. 뚱뚱이 먹보 완두 돼진 욕심쟁이야. 공주병 있는 아로미는 거울만 보네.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과 뭉치지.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케로뿐이야. 어이?
<laughs>
코코몽, 어몽, 아이고, 안녕.
케로 안녕?
오!
케로야, 괜찮아?
괜찮아.
무슨 노래 부르고 있었어?
새로 만든 건데 들어보겠니?
어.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케로뿐이지. 뚱뚱이 먹보 완두 돼진 욕심쟁이야. 공주병 있는 아로미는 거울만 보네.
공주병? <laughs> 맞아. 아로미는 공주병 있어서 거울만 봐. 케로, 이 노래 정말 최고야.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케로, 그 노래 나도 가르쳐줘.
알았죠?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케로뿐이지. 뚱뚱이 먹고 완두대는 욕심쟁이야. 공주병 있는 아로미는 거울만 보네.
뚱뚱이 먹보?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고 뭉치지.
아니, 까불까불 사고뭉치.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케로뿐이야.
우린 뚱뚱이 먹보 욕심쟁이 아니야.
우린 뚱뚱이 먹보 욕심쟁이 아니야. 나도 까불까불 사고뭉치 아니야, 바다. 그 노래 부르지 마.
그 노래 부르지 마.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고 뭉치지.
하지 마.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고 뭉치지.
노래하지 마.
싫어, 계속 부를 거야.
너 케로 정말 거기다.
예. 뚱뚱이 먹고 완두대는 욕심쟁이지요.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고 뭉치지. 메롱.
잡히기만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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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로가 안 보여.
뭐?
정말?
아이고. 응? 잡힐 뻔했다. 어? 응? 아우, 여기 숨으면 아무도 모르지 않겠니? 이따가 노래 또 해야지.
어디 숨은 거야?
어딨어?
나와.
어디 숨은 거야?
냉장고 나라 멋쟁이는 코코몽뿐이지.
어디 있는지?
무엇이든지 잘 만드는 발명왕이지. 어? 어. 아, 못 찾겠다.
아, 정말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너무 힘들어. 정말 없네.
어디 간 거야?
보기만 해봐라. 그러게 말이야. 바닥인 정말 기분 나빠. 우리도 나빠. 우리한테 뚱뚱이 먹고 욕심쟁이래.
우리가 뭐가 뚱뚱하다는 거야?
맞아. 우린 뚱뚱하지 않아. 어?
어?
어? <laughs> 안 뚱뚱하대. 두 콩이, 세 콩이, 네 콩이가 안 뚱뚱하대. 아롬이 웃기지? 진짜 웃기지? 아유, 코코몽. 찌릿.
케로 나빠. 친구들은 놀리고 자기만 좋게 노래하고.
그래, 기분 많이 나빴겠다. 이젠 케로가 노래하고 춤춰도 절대로 박수 안 칠 거야. 나는 귀 막고 막 소리 지를 거야. 허구 케로를 골라주자.
케로를 골려주자.
아, 그래, 그러자.
아이, 하지만 얘들아, 케로 노래 중엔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곡도 있어.
정말?
응. 며칠 전에 내 꽃이 시들었는데.
아로미, 왜 그래? 무슨 일이니?
꽃이 시들어버렸어.
정말? 아로미, 나를 봐봐봐봐. 내가 재밌는 거 보여주겠어요. 나는 약해로 케로 케로 꽃 언제나 싱싱한 케로 케로 꽃. 나는 약해로 케로 케로 꽃 언제나 싱싱한 케로 케로 꽃. 나는 약해로 케로 케로 꽃 언제나 싱싱한 케로 케로 꽃. 나는 약해로 케로 케로 꽃 언제나 싱싱한 케로 케로 꽃.
어?
아하. <clears throat> 그랬단 말이지.
기분이 금방 좋아졌어.
그랬구나.
그래?
이상하다. 오늘은 케로가 다른 노래를 부르던데. 아로미 네가 들으면 깜짝 놀랄걸.
코코몽, 괜히 샘나니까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니야. 케로가 아까 무슨 노래 했냐면 잘 들어봐.
잠깐! 코코몽, 무슨 노래를 하려고 그러니? 얘들아, 안녕.
아이고, 아이고.
저, 케로야, 놀이방엔 언제 온 거야?
지금 왔어, 지금. 너희들 내 노래 들어보지 않겠니? 내가 연습을 많이 한 노래가 있는데 듣고 싶지 않니?
어머, 정말?
또 그 이상한 노래 할 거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냉장고 나라 친구들은 모두 멋쟁이. 동글동글이 삼형제는 귀염둥이야. 냉장고 나라 귀염둥이 완두돼지들. 예쁜 깜찍이 아로미는 사랑스러워. 까불까불이 바닥이는 사고뭉치.
어?
<laughs> 다시 다시.
바닥이 날갠 포근포근 따뜻하다네. 냉장고 나라 친구들은 모두 멋쟁이. 동글동글이 삼형제는 귀염둥이야. 냉장고 나라 귀염둥이 완두 돼지들. 예쁜 깜찍이 아로미는 사랑스러워. 바닥이 날갠 포근포근 따뜻하다네. 뭐든지 뚝딱뚝딱 발명왕 코코몽. 냉장고 나라 친구들은 모두 멋쟁이.